규태야, 너는 나이가 깡패다. 그러니까 겁낼 게 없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근데 저는 될까를 된다로 바꿔드릴 수 있고 열정이 가득하신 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루한본부의 일신지점 박규태 부지점장입니다. 저는 하는 만큼 받고 싶어하는 성격이어가지고 일단 내가 하는 만큼 열심히 하는 만큼 벌어가자 해서 학교 들어가고 나서부터 일 년 동안 알바해서 모은 돈으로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자영업을 하다가 이쪽에 들어온 케이스고, 장사를 계속 했다가 코로나를 맞고 나서 보험 영업에 뛰쳐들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이야 생각을 해보니 전혀 보험 영업은 딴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평소에 쓰는 말투나 이런 것들이 다 전부 바뀌어야 되고 전문가처럼 일단은 첫인상으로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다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일단은 제가 보험 영업은 하시는 분들이 되게 주변에 많았어요. 근데 이제 저희 지점장님은 아시던 분이 아니라 저희 술집에 손님으로 오셨다가 이제 몇 번 얘기를 해보고 나서 어, 제가 사람에 대해서 흥미를 느껴가지고 제가 솔직히 따라다녔습니다. 이건 반전인데 저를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제가 원래 머리도 단발머리고 수염도 엄청 많이 기르고 이제 옷도 조금 어리다 보니까 좀 안 좋게 입어서 보험 영업 이미지와는 다르다 싶어가지고 제가 따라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좀 멀리 하셨습니다, 저를. 일단은 제가 어린 나이에 처음 해보는 일이고 제가 스물세 살에 들어왔으니까 지인들이 사실 보험을 내시고 있던 분들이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도 내 전문성을 이용해서 내 생계를 이어나가자 이런 마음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인 영업은 안 하려고 이 회사를 컨택한 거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가장 높게 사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회사 전산 시스템 중에 굿리치 플래너라고 있는데요. 타 보험사들 몇 개의 보험사들을 가격까지 비교가 가능해서 일단 그 플랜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뭐 리치 라인업이라고 해서 생명보험사, 손해보험사, 월별로 이제 뭐 저렴한 보험사 아니면 보장이 많이 들어가는 보험사 이런 것들을 저희가 맨날 시스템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매일 체크하고 있습니다. 예, 지점장님이 제가 들어올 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규태야, 너는 나이가 깡패다. 그러니까 겁낼 게 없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거 말을 듣고 나서 제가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제 행동이나 말투 그리고 이제 시선 처리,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저는 혼자 거울을 보고 많이 연습했던 것 같아요. 상품 같은 거는 매달 체크를 당연히 하고 있고, 아니면 통화 시에 제 목소리가 다르니까 그거에 대해서 톤을 어떻게 잡아갈지 연습한다든지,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이겨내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어, 저를 안 좋게 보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세요. 나이가 어려서 열심히 안 할 거다 이러신 분들도 많았는데, 일단 그거에 대한 편견을 깨고 싶어서 열심히 한 것도 많고요. 제가 리크루팅을 할 때 저와 같이 나이대가 비슷하신 분들, 열정이 가득한 분들을 차세대 리더로서, 그리고 이제 저희 조직원들도 그렇게 똑같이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리크루팅을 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급여에 대한 부분을 많이 궁금해 하세요. 보험하시는 분들이 뭐 안 좋으신 분들은 과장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도 맨 처음에 그 질문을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뭐 너 급여가 이 정도 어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 받는 게 맞냐. 근데 처음에 저는 이 일을 열심히 혼자 하다 보니까 그런 질문들이 굉장히 싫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사람 대 사람으로, 마음 대 마음으로, 마음이 맞으시는 분들만 함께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 사람이 나한테 궁금한 점, 뭐 간지러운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해소시켜주고, 저한테 면담을 하게 되면 될까? 될까? 이게 돼? 이렇게 역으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저는 될까를 된다로 바꿔드릴 수 있고, 일단 열정이 가득하신 분들과 함께하면 안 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열정이 가득하신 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도 저는 도입을 많이 하는데, 저희 지점장님이 저희는 차세대 리더니까 에스엔에스를 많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해서 저도 인스타를 열심히 해서 지금 팔로워는 만 명 정도 되고, 저희 지점장님이 교육도 많이 하세요. 팔로워가 오만 명 정도 되시는데 보여지다 보니까 이제 저희 업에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고, 저희가 그러면 설명식 한 번씩 드리면 나중에 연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에스엔에스 영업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스토리를 저희가 많이 올리고 게시글도 올리기도 하는데, 뭐 아무것도 관심도 없는데 연락을 주시는 분들도 있고, 진짜 관심 있는데 디엠으로 주시는 분도 있고, 그러면 저희가 만나기도 하지만 월평균 그래서 적어도 열 분 정도는 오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저한테 생각해서 개인적으로 보험은 정말 힘들 때 들어와서 동아줄이라 생각하고요. 외부적으로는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누구에게나 필요하기 때문에 그 신뢰를 깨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지점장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인데, 그 섬을 정복하려면 타고 온 배부터 불질러라. 부딪혀 보기도 전에 걱정을 하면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일단 부딪혀 보시고 나서 걱정거리는 저희 관리자들이 해결해 주실 거니까 굿리치는 좋은 회사니까 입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